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전도서 6장 1절에서 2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오늘 좋은 날입니다. 이용우 목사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묵상 본문은 전도서 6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모든 생명과 재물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며 가난하게도 하십니다. 전도자는 한 가지 불행한 일에 대해 진술합니다. 그 일은 어떤 사람이 자기 소원대로 하나님으로부터 재물과 부요함과 존귀함을 받았으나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못해 다른 사람이 누리는 것입니다. 전도자는 이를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악한 병이라고 말합니다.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지만 정작 그 혜택을 누리는 사람은 다른 사람인 경우가 많으니 그 소유 자체는 헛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많은 자녀를 낳고 오래 산다고 하더라도 그것에 만족하지 못한다면 차라리 태어나지 못하고 낙태된 자가 더 평안할 수 있다고 합니다. 불행한 인생의 첫 번째에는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도록 허락받지 못한 자입니다. 재물과 명예와 권세는 받았지만 이를 누리는 권세는 허락받지 못한 것입니다. 이는 상당히 많은 신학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는 문제인데 욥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많은 복을 받았지만 특별한 이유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시면 아무도 이 땅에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1절 후반부를 원어대로 해석하면 이것은 인간에게 무게를 더하게 한다입니다. 결국 자족하지 못하는 것이 인간에게 불행하고 힘겨운 인생을 살게 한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원하는 모든 것을 소유했을지라도 그것은 행복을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참된 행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때 성도는 인생에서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의 원포인트 메시지는 행복의 근원입니다. 오늘의 삶의 적용 포인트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모든 것에 감사하며 자족하며 살겠습니다입니다. 재산의 많고 적음이나 수명의 길고 짧음이 사람의 기쁨이 될 수 없고 자족하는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그 사람의 행복을 좌우합니다. 사람들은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자신의 노력과 힘으로 얻는다고 생각하지만 정작 누려야 할 때 하나님이 그것들을 다시 거두시거나 생명을 거둬 가신다면 이는 헛되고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자기 것이라 여기며 자기만을 위해 모으고 쌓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깨닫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허락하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누려야 합니다.
열악한 환경에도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를 다스릴 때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 무엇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빼앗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주님이심을 분명히 고백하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따르십시오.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전 생애를 주장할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만을 경외함으로 처음 지음받은 모습대로 행복을 누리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부유함도 장수도 하나님 손에 달려있음을 알게 하시고 그것을 기쁘게 누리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받은 것으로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는 일에 사용하는 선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것이 참 지혜임을 고백하며 오늘 허락하신 모든 것에 감사하고 자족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최고의 복을 받았습니다.